이렇게 실을 끝까지 잡아당겨서 여기를 좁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지금 코바늘 5호로 얘를 꼬랑지를 만들어 볼게요. 꼬랑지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 한번 바늘을 넣었다가 여기 하나를 걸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한번 걸고 사슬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하시고 되돌아서 여기에다가 찔러 넣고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 빼뜨기 하나, 이렇게 한 번에 같이 통과하는 게 빼뜨기거든요. 들어갔다가 걸고 쭉 나오시면 돼요. 근데 빼뜨기 4번을 하게 돼요. 제가 5코에서 하나를 기둥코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끝에는 한번 쭉 빼주면 돼요. 요게 이렇게 꼬랑지가 생기죠. 얘를 다시 이쪽으로 집어넣고 꼬리를 가려줘야겠죠. 실꼬리를 숨겨야 되니까 돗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이제 마무리 해줄게요. 여기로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제일 한가운데로 쭉. 그러면 가운데 통 하고 이렇게 들어가죠. 네, 저는 요 정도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아서 사슬코로 이렇게 해서 잡았어요. 뒤집어서 이제 안에서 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통과시켜서 왔다 갔다 통과시켜서 고정을 좀 시켜주면 되는데, 한 번에 이렇게 조금 꼬매듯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통과해서 이렇게 쭉 돌려도 되고요. 저는 그냥 밑으로 해서 통과시켜서 뺄게요. 그래서 그냥 통과시키면 돼요. 안 풀리게 하려고 그냥 사이사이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앞에서 이렇게 뒤집어서 면이 예쁘게 정리가 되는지 한번 보시고 요거 안에서 잘라주면 됩니다. 가위로 똥 잘라내면 완성. 뒤에 이렇게 또로록 말리게 완성이 됐죠? 이렇게 되면 완성. 이렇게 되면 됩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면 귀엽죠?